재물과 친구의 상관관계를 4절에서 말씀합니다. 재물이 많은 친구는 친구가 많아지는데 재물이 없은즉 가난하게 되니까 친구가 끊어집니다. 재물 유무에 따라 발생하는 친구의 많고 적음을 관찰한 관찰자 시점에서 기록을 하고 있고, 사람들은 친구를 사귈 때 가난한 자를 피하고 재물을 많은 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여기 가난한다, 외달이란 말은 아주 가난하고 비천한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직역하면 그러나 가난한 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게 재물이 없는 가난한 사람을 지칭합니다. 그냥 가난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솔로몬은 상반절에서 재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인격이 아니라 그가 가진 재물에 달려있다, 그것을 언급하면서 이와는 대조적으로 하반절에서는 가난한 사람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해서 자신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재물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조는 직역을 해보면 분명하게 더 드러나는데, 본문을 직역하면 그리고 가난한 자는 친구들로부터 분리된다라는 뜻입니다. 가난한 자는 친구들로부터 어떻게 소외됩니다. 여기 끊어지느니라, 한글 성경은 끊어지느니라, 여기에 해당하는 이게 이제 보통 주어를 친구로 보고 있는데, 그런데 원문은 가난한 자가 주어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가 자기 의사와 무관하게 재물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친구들로부터 외면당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말을 왜 했을까요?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기한다면 성경은 가난한 자를 보호할 것을 분명히 권면하고 있고, 그들을 보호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 그들을 무시하고 외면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징벌을 여러 곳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으로 본다면, 그렇다면 물질을 기준으로 사람을 사귀는 것이 그릇된 행위, 잘못된 행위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의 한 사람으로 봐야 됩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교제한다고 그러잖아요. 보통 또 편지를 보내서 문안한다라는 이 표현을 주로 많이 쓰는데, 이 문안한다는 것이 성도로서의 문안입니다. 성도. 그러니까 어떤 그 사회적인 위치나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배경이나 이런 것 가지고 한 게 아니라 연합돼서 천국 백성이 된, 그래서 연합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요? 높낮이가 없어야 됩니다. 다 똑같이 모든 요즘을 하면 계급장 띄고 그 안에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도 소외되지 않고 부자도 특출나지 않고, 그래서 누가 더 신경을 써야 됩니까?
나 스스로 좀 내가 좀 부자다, 내가 좀 힘이 있다 하는 사람들이 더 낮아지고 낮아져야 돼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잘 섬기면서 만들어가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만약에 내려놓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꾸 이 기찻길처럼 트랙이 되는 겁니다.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 절대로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고, 예수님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전체가 다 있었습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그 당시에 기득권을 갖고 있던 산헤드린 공회의 주역들이 다 거기 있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주로 만나서 식사하신 사람들은 다 누굽니까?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들과 늘 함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도 그들을 어떻게 해요? 야, 너희는 나하고 맞지 않아. 너희는 저쪽에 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안 했었어요. 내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천국에서 천국 백성 삼기 위해서 여기 이 땅까지 왔는데 너희들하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하겠냐. 너희 가만히 있어. 그냥 하는 거 보기만 해. 내가 저기 저 바리새인들, 서기관, 율법사, 산헤드린 공회에 이 사람들하고 내가 해가지고 할게. 이렇게 얘기했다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왜요? 그 신분이나 위치가 저 하늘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근데 그런 그분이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의 사역을 보면 누구와 만납니까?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병든 자들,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감싸 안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형제, 그죠? 아주 친밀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잊지 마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이렇게 교제의 권으로 나를, 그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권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다고 한다면 내 삶의 주변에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서 최소한 어디요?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요? 소외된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 소외된 사람이. 그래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5절에 보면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벌을 면하지 못한다는 말은 법정적인 개념으로 사용될 때는 벌을 면하다, 석방하다 뜻을 지내지만 여기 부정어 로와 함께 쓰여서 아주 강력한 겁니다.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는 그에 응당한 벌을 결코 면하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 증인은 사회에서는 많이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에서도 거짓 증인을 금지하고 있을 만큼 성경은 거짓에 떠날 것을 강력히 축구합니다. 정직하게 행하며라는 이 구절에 우리가 사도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선한 양심을 따라 섬겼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어떻게 해요? 정직하게 살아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거짓 증인에 대해서, 거짓 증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는가 하면 거짓이 진리를 왜곡하면서 사회 규범을 어지럽히고 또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웃에게 불이익을 끼치고 정직의 가치, 진실의 가치를 무가치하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회 기본적 신뢰를 뒤흔드는 사악한 범죄이고 결국 그 같은 거짓이 난무하는 사회는 무질서와 방종으로 치닫게 될 수밖에 없어요. 뭐 돈이면 다 되는 사회를 여러분 어떤 사회라고 봅니까? 후진국이라고 합니다. 후진국. 아직 멀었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거짓의 해악을 너무도 잘 알 선진국일수록 부정부패 거짓말이 사회에서 통용되지 못하도록 엄격한 제도적 장치를 만들어 놓고 있고 그에 대해서 엄격히 처벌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거짓말을 금하는 더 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거짓을 가증히 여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을 일삼는 자에 대해서 준엄한 심판을 내릴 것이고 그들을 완전한 파멸에 던질 겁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21장 8절에 보시면 마지막 둘째 심판에 둘째 사망이 있게 되는데 그때 그 대상자들이 누구냐면 이렇게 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구속받고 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난 다음서부터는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뭐하니까 거룩하시니까 내가 거룩해야 되고 아버지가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어디 가서도 정직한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짓이란 명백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에게 온 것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 것 가지고 얘기한다. 제 것. 너희 아비 거짓, 그죠? 마귀에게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단은 믿는 자를 유혹하고 쓰러질 때 가장 강력한 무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거짓을 버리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거짓을 스스럼 없이 행한다면 이것은 스스로가 사단의 습성을 가진 악한 존재이고 사단의 유혹에 빠져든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는 꼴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짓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다면 살아가는 동안 거짓을 멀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가 결코 가까이하지 못하게 될 것이 바로 거짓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우리가 쭉 묵상하고 있는데 잠언 30장에 보시면 7절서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굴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두 가지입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헛된 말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욥기서에도 보면요, 욥기 1장 욥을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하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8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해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정직이라는 가치가 그냥 대충 대충 지나갈 만한 그런 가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범사의 양심을 따라 섬겼노라 라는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다는 겁니다. 시편 16편에 다윗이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게, 무슨 말씀을 따라 하나님 경외하고 사람 앞에 의를 행하며 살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정직한 삶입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영국 속담에 평생 행복하려면 정직하라라는 말을 합니다. 평생 행복하려면. 왜요? 죄를 감추면 평안이 없어요. 그러나 이 마음의 진정한 평안은 그죠? 뭐부터 옵니까? 정직함 속에 하나님하고 바른 관계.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은혜 안에 거하며 살기 원한다면 진리 되신 하나님의 영을 따라 항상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손해가 오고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품인 정직, 진실을 심령과 삶에 어떻게 심어야 됩니다. 시편 5편 6절 거짓말하는 자를 멸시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시편 101편 7절 보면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라. 하나님 얼굴을 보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골로새 3장 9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말라트란 말은요, 구원받고 면하다는 뜻인데 생명의 원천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얘기하는데 부정어로와 함께 쓰여서 거짓 증언하는 자는 생명을 위협당할 정도의 엄한 벌을 반드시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은. 그래서 결국 5절은 앞뒤가 뭡니까? 동일한 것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동일한 내용을 다른 어휘를 통해서 반복하면서 그 의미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 동의대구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어디에 거짓 증언을 금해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는 것을 분명한 지혜자가 솔로몬이 오늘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이 정직 그 자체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6절 보시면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똑같습니다. 앞뒤가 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같은 내용을 더 강력하게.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 나디브란 말은 자발적으로 드리고 자원하고 헌신하고, 여기 이 존귀하다는 뜻을 가진 나다브라는 여기서 아주 관대한 너그러운 이 단어에서 온 말인데 고귀한이란 뜻도 함께 지닙니다. 그러니까 이 너그러운 사람이란 이 동사는 성전 건축이나 성전 재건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이 자발적으로 헌신한 부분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존귀한 신분을 가진 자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기꺼이 아량을 베풀기를 즐거워하는 너그럽고 관대한 사람, 이게 나디브입니다. 나디브. 근데 이 뒤에도 보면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 레이시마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상반절보다 더 강화된 겁니다. 그러니까 남을 향해 적극적으로 실제적으로 호의를 베푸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점점점 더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사람마다 뭐가 됩니까? 친구가 돼요. 그러니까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은혜를 구하는 게 뭡니까? 이게 은혜라는 게 페네, 파님이란 단어입니다. 얼굴이에요, 얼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한테 사람이 많이 모입니까? 좀 자비를 베푸고 너그럽고 관대한 사람 주변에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좀 도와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을 구하는 자, 어루만진다, 쓰다듬는다 이런 뜻인데 은혜를 구하는 자는 얼굴을 어루만진다는 겁니다. 이 누군가로부터 용서나 도움을 간절히 구할 때 사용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요, 출애굽기 32장 11절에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모세의 간절한 탄원이 나오는데, 그때 거기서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여, 직역하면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의 얼굴을 어루만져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루만진다는 표현이 뭡니까? 아주 하나님 앞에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관대한 사람에게는 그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것이고, 마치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기 위해 모든 사람에게 나가는 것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려고 나가는데 어떤 겁니까? 절박한 겁니다. 그죠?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그런데 하반절은 그거보다 조금 더 강조합니다. 사람마다 친구가 된다. 이건 모든 전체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항상 그 사람 주변에 모든 사람이 항상 그의 친구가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조금 더 어떤 모습이냐면 적극적으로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이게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너그러운 것도 대단한데 선물을 주기 좋아한다, 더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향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호의를 베풀 줄 알기 때문에 진실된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동안에 잠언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내가 고쳐야 될 부분이 참 많구나 하는 걸 많이 느껴요. 아주 멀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고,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바꾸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기대를 무너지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변화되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동안, 어제 아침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다트, 그 지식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풍성한 지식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늘 우리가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 가지 정도는 기도해야 될 아주 중요한 제목이 들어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거짓입니다. 그래서 욥처럼 하면 정직하고 순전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 가치가 내 삶에 아주 살아가는 동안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동안 내 삶의 주변에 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너그러운 사람으로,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교회가 제대로 우리 교회가 바르게 서가고 있다 하는 이 의식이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주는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줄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베풀 줄 아는 교회가 됐다는 겁니다. 이게 감사해요. 약한 사람들이 기댈 수 있는 큰 나무 밑에는, 그죠? 얼마든지 숲이 그늘이 지어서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큰 나무는 아니고 조그만 나무를 할지라도 왜 이 나무를 하나님이 조성했는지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 그거 자체가 복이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많은 것을 주시고 그 풍족한 가운데 너그러운 사람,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며 사는 은혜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